네, 최근에 티라노님이 좀 눈여겨봤던 차트 있으시면은 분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루나 차트가 이제 거의 매틱처럼 비슷하더라고요.
네.
나쁘지 않은 차트였던 것 같은데.
네. 루나가 또 신고가를 오늘 오전에도 달성을 해줬거든요.
네네. 루나가 어떤 지인이 또 <laughs> 여쭤본 코인이었어가지고 관심 있게 좀 보고 있었는데, 예, 네.
네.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이 정배열 상태고 상승 채널을 계속 유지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루나 차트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보여지고, 이런 원화 차트, 테더 차트군요. 일단은 지금 채널 상단부 구간이라서 어느 정도 조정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이런 채널 상단부를 돌파를 해주고 지지를 받고 재차나가게 준다면 급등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뭐 13일부터 22일이죠, 오늘까지.
네.
이제 거의 10일 정도, 9일 정도 상승해주고 있는데, 어느 정도 조정을 줘가면서 상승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경우 루나 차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인 같은 경우 다른 코인들은 거의 마이너스 한 30, 40%씩 물려있고 루나만 수익 중이었는데, 그래서 루나를 팔고 어떤 마이너스 코인에 이제 물을 탈까 생각을 <laughs> 질문을 주셨었는데, 그럴 바에는 루나를 홀딩을 해야 된다.
네. 네. <laughs> 오히려.
네, 왜냐하면 상승 추세가 안 깨졌기 때문에 추세가 깨진 코인은 손절을 하고 상승 추세인 코인은 홀딩을 하는 게 맞다. 오히려 그렇게 이제 전략 삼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시청자분들께서도 이런 상승 추세에 있는 코인들을 매도를 하고 그런 하락 중인 코인을 물을 타지 마시고 상승 중인 코인들을 홀딩을 하시고 하락 중인 코인들은 신경 끄시던가 아니면 새로운 자금을 투자를 해서 물 타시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네. 네.
상승 추세인 코인들은 냅두는 게 가장 이상적인 전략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순간 그 지인분이 전 줄 알았어요. <laughs> 제가 매일 하는 고민과 같은 고민을 지인분께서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상승 추세가 완벽하게 깨지지 전까지는 굳이 그 상승 채널에 있는 코인을, 그러니까 더 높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코인을 빼서 이 하락 채널에 있는 코인들의 물을 타기보다는 충분한 수익을 보고 나신 후에 추가 대응하시는 것도 자산 불리기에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laughs> 네.